안녕하세요. 금요일의 니터입니다. 오늘은 킨포크라는 책을 잡지를 빌려가지고 읽었는데 그거를 소개하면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우연히 도서관에서 발견한 책인데 재미있는 부분이 있어요. 에센셜리즘이라는 거를 소개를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삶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만 남긴다는 뜻인 것 같아요. 미니멀리즘은 이제 삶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소거하는, 제거하는 방식으로 심플함을 추구한다면 에센셜리즘은 좀 내 삶에 추구하는 것들을 남기면서 그것이 지저분하든 깔끔하든 그런 것과 상관없이 남긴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에센셜리즘을 한번 실천해 봤습니다. 10년 넘은 오래된 향수를 보고 계신데요. 그거를 좀 버릴까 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향에 대한 것들을 좀 수집하는 3일 동안의 대쇼핑이 있었습니다. 다이소 쇼핑이었어요. 이거는 에이딕트랑 다이소랑 협업해서 만든 듀프 소비 제품이에요. 그 명품 유명한, 아이고, 네, 그런 것들을 카피한 제품이고요. 사실은 제가 요새 명품 향수 이런 거를 잘 몰라가지고 듣긴 했는데 어차피 몰라서 그냥 좋구나, 좋은 향을 가진 저렴한 것이구나 이러면서 샀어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무지에서 에센셜 오일이랑 아로마 스톤도 샀고요. 어쨌든 거의 이거 빼고는 다 다이소 제품입니다. 유명하다는 향기 제품을 샀어요. 그래서 2025년 봄을 맞아서 필요 없는 건 버리고 너무 오래된 건 버리고 좀 새로운 걸로 내가 좋아하는 걸로 가성비 있게 또 재미있게 한번 채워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금요일의 니터입니다. 뜨개도 하나의 이제 패션이잖아요. knitting이라는 게 패션과 밀접한 연관이 있잖아요. 오늘 소개한 거는 essentialism이랑 듀프 소비예요. 듀프 소비 같은 경우는 요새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아시는 분들 꽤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essentialism은 저는 처음 듣거든요. 필수적인 것만 남겨놓는다 이래가지고 미니멀리즘 같은 건가? 이러니까 또 미니멀리즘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요새 짐이 너무 많고 넓은 집도 좁게 쓰는 그런 거에 대한 죄책감이랑 고민이 많아서 되게 힘들었는데 약간 저의 그 고민을 좀 덜어주는, 아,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모으고 있었구나, 이런 약간 면죄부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그래도 미니멀리즘이랑 같이 실천해야겠다. 이제 봄이 되면은 여러분들 다 향을 너무 뒤가 너무 적나라한데? 안 예쁘게 나오거든요. 이거는 이제 운동기기고, 풀업 바, 풀업 이렇게 하는 거. 어쨌든 그 향에 대한 거를 했어요. 근데 이제 뜨개 채널인데 제가 만든 거는 근데 그래도 향기 좋아하는 사람들 많으시고, 그리고 다이소 제품이 요새 또 엄청 뜨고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Dupe 소비 추천하는 것부터 빠르게 할게요. 오릭스의 히노키 바디로션, 요거 되게 좋고요. 요거는 냄새 맡아보면 나무 향이 나요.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나무 향이 나서 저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에이딕트랑 다이소랑 협업한 것 중에 뮤티드 우디 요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우디하면 얘는 근데 완전 자연의 향은 아니고 약간 좀, 지금 맡아보니까 좀 아닌가? 이게 블랑신가 블랑 뭐였는데? 하여튼, 아닌가? 하여튼 뭐 되게 유명한 명품 향수가 있대요. 그거의 dupe 제품이라고 하는데 블러리 페탈이라고 하네요. 요거는 진짜 물건이더라고요. 되게 향이 좋고 진짜 상쾌해. 약간 단데 상쾌. 이게 재스민 향이라고 하거든요. 느끼한 거를 약간 쑥 내려가게 하는 그런 향과 그 달달 상쾌한 향이 합해져서 요거 에이딕트 핸드크림 되게 좋은 것 같고, 이거는 엄청 유명하다 해서 사봤는데 얘도 되게 그냥 인위적인 그런 달달한 향만 나는 게 아니라 되게 자연스러운 약간 이슬? 약간 자연에서 온 그런 향이 같이 나더라고요. 네, 지금까지 좀 뜨개랑은 상관이 없는 그냥 그 요즘 주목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이제 패션이나 트렌드 이제 키워드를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보그반 강사반에 벌써 2달 가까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중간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보그 입문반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아니면 보그를 할까 말까, 아니면 다른 뜨개 그 강좌도 요새 되게 많은데 그런 거를 할까 말까 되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숙제하고 있거든요. <laughs> 이거는 그 모눈 종이에다가 제 체형에 맞게 실측한 것을 그대로 그려놓고, 그 위에 또 여분을 만들어서 또 옷을 그려놓고, 또 곡률을 계산하기 위해서 특히 지금 보이시는 부분은 소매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름 종이를 이용해서 또 게이지자를 이용해서 모눈 종이를 그리고 곡선을 산출하는 과정입니다. 이런 거를 보그 강사반에서 계속해요.
할만해 보이나요? 뭐 누구나 할 수 있죠. 근데 일단은 보그 강사반의 장점 말씀드리고 단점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판단해 보세요. 장점은 창의적인 사람한테는 정말 더할 나위 없는 반이다.
남이 알아주는 거랑 상관없죠. 내가 만족하는 게 중요하죠. 창의력은. 그리고 나의 미적 감각, 확신까지는 아니지만 좀 고집. 그러니까 나는 내가 좋아하는 거를 0에서부터 시작하고 싶다. 0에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뜨개라는 게 이제 도안을 보고 하지만 늘 약간의 아쉬움이 좀 남지 않으세요? 아, 나는 어깨가 좀 더 처져가지고 이 어깨 경사를 뭐 몇 센치로 했으면 좋겠어. 뭐 4cm가 기준이라면 뭐 나는 5cm로 하고 싶어. 이러면은 5cm를 더 내려서 보디 원형을 그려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경사 같은 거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배우고, 그리고 여기 진동 있잖아요. 진동에도 이 경사가 있잖아요. 대각선이 있잖아요. 그런 대각선을 어떻게 산출하는지 배우고, 곡선도 있죠. 이제 목에도 곡선이 있고, 그러니까 경사가 있고 곡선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곡선을 어떻게 계산을 해서 도안으로 만들 것인지 이런 거를 다 배워요. 그러면은 내가 그냥 주어진 도안만 만드는 게 아니라 그거는 근데 별개예요. 내가 도안을, 난 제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완벽하게 나는 창작을 하는 사람이야 이런다고 어려운 도안을 다 뜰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도안을 뜨는 능력과 제도를 하는 능력은 조금은 이제 분리가 된 것 같고, 이런 거 있잖아요. 도안에는 내 몸이랑 맞지 않거나 아니면 내 실이랑 게이지가 너무 안 맞아. 이 무늬는 좋은데 이 무늬로 된 옷에 도안이 없어. 우연히 보게 된 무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적어도 이거를 제가 2달밖에 안 배웠잖아요. 그래서 나 지금 만들 수 있어. 막 뚝딱. 왜냐면 내 치수 다 쟀고 제도하는 법 얼추 다 배웠으니까 그런다고 이제 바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진 않지만 어쨌든 기초를 <laughs> 배웠다 해서 약간 이거를 응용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되겠구나. 그래서 좀 안도감도 들고 내가 원하는 옷을 만들기 위한 그런 계획을 세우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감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엄청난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하고 세 번째 장점은 빠르게 말씀드릴 텐데, 두 번째 장점은 이게 첫 번째 과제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버림뜨기를 제가 이거를 뜨면서 버림뜨기를 오랜만에 다시 하게 됐어요. 보그반 하신 분들은 이제 버림뜨기를 입문반에서 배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실제는 Italian bind off라고 해서 돗바늘 bind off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쨌든 보그 강사반이니까 입문반의 그런 거를 복습을 한다는 의미로 책을 뒤적뒤적거리고 필기를 다시 보면서 기억을 되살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입문반에서 배웠던 것들이 좀 진도에 쫓겨서 내가 이거 배웠어, 이제 아는 것 같아 하고 넘어갔던 것들이 이제 실전을 하면서 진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 구별이 되고, 이제 모르는 것 같은 거, 필기가 부족한 거를 알게 되고 선생님한테 가서 물어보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보그 입문반에서 배운 스킬의 완성이 강사반에서 조금 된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문반이 좀 찜찜하셨던 분들, 아, 내가 이거 다시 혼자 집에서 하면 잘 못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강사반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 장점은 정말 부수적인 건데, 이런 거 배우면은 보통 공방이나 학원에서 털실 할인 같은 거 좀 해서 주잖아요. 살 수 있는 방법이. 만약에 혼자 있었으면은 그냥 저는 저렴이 콘사 가성비 볼실 이런 거 위주로 많이 사거든요. 강사반을 다시 함으로 인해서 제가 모르던 실을 다시 좀 저렴하게 접하게 되었고, 조금 할인 받아서 지금은 다루마의 갯모라는 실을 쓰고 있는데, 이거 진짜 제 인생실 될 것 같아요. 너무 색깔이 마음에 들고 지금 입고 있는 옷이랑 좀 비슷하긴 하지만 이 공기 함유량 되게 가볍거든요. 이게 30g이에요, 한 볼에. 얼마 안 하는데도 그렇게 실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것 같아요. 이런 실을 또 내가 강사반 아니면 언제 써보겠어 하는 의미에서 좋은 것 같아요. 물론 패키지 사서 아니면은 이제 원작실을 좀 꼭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좀 의미가 없긴 하겠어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단점을 말해볼게요. 단점은 아까 제도와 창작의 이제 즐거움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반대로 도안, 세상의 모든 도안을 다 뜰 수 있고, 그리고 도안이 또 얼마나 다양해요. 진짜 예쁘고 많잖아요. 그런 도안을 뜨는 데에 즐거움이 있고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강사반을 들을 필요가 전혀 없죠. 그리고 계산식을 통해서 또 옷을 나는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도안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러시는 분들도 강사반을 들을 필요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오로지 내가 옷을 어떻게 이제 도안을 시작해야 되나 좀 막막하신 분들, 저 같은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기 스케줄 변경이 이제 용이하지 않은 분들은 들으면은 좀 안 될 것 같아요. 힘들 것 같아요, 본인이. 왜냐면 이게 입문반이랑 다르게 강사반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론이 다예요. 이렇게 뜨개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그 이론을 한꺼번에 전달해야 되니까 강사반을 하기로 한 수강생들이 결석하지 않고 제 시간에 와야 되겠죠. 왜냐면 2시간 동안 강의를 하니까 그것도 모자라니까. 입문반 때는 저는 그랬어요. 저는 이제 공방을 다녀가지고 다행히 약간 이날은 안 되면 다른 날 수업 있는 날 가거나 이게 좀 됐는데, 강사반은 그게 조금 어려운 거예요. 물론 제가 한 번은 빠져가지고 선생님이 다른 자유뜨개 시간대 조금 보충해 주시기는 했는데, 너무 죄송했어요. 원래는 그 수업은 그 반의 수업이잖아요. 그 반 학생들을 위한. 저한테 더 이제 이론 설명을 사실 해줘야 될 게 많잖아요. 자유뜨개보다는 그 강사반이 워낙 전달해야 되는 내용이 많으니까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민폐를 좀 끼쳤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거 선생님이 한번 해주시긴 했지만 자주 뭐 이렇게 날짜를 바꾸고 스케줄 조정은 안 될 것 같아요. 큰 학원, 큰 공방일수록 아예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스케줄 조절 용이하지 않고, 아니면은 나는 제도의 필요성을 전혀 못 느끼겠다. 내가 도안을 그릴 생각 없고 도안을 그리는 법을 배우지 않더라도 내가 계산식으로 얼마든지 새로운 도안을 창조할 수 있다 하시는 분은 굳이 안 배워도 되겠습니다. 짜잔! <laughs> 무섭죠, 이제. 이거는 이제 그동안 완성한 제 첫 영문 도안 완성 작품입니다. My Favorite Things라고 하는 그런 작가분 내지는 팀이 있나 봐요. 노르마 스웨터예요, 노르마. 근데 제가 이런 무늬가 좀 뿌띠니트 쪽에서도 나오고 뭐 여기저기서 나오는 것 같은데 요런 식으로 약간 톱날 같은 거, 배색이 좀 예쁜 것 같아가지고 뜨게 됐어요. 근데 첫 영문 도안이라서 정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제가 영문 도안 한번 보고 식겁해가지고 다시 덮은 기억이 있어서. 근데 진짜 다행히도 My Favorite Things의 이 노르마 스웨터는 엄청 친절하더라고요. 보통은 이런 식으로 뜨시면 됩니다 이러면서 반복되는 구간을 이렇게 생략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한 단 한 단 다 설명이 되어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되게 편하게 뜰 수 있었고, 정말 쉬우니까 여러분들 옷 한 4벌? 5벌 정도 그냥 이제 떠보신 분들. 근데 문제는 이제 얘가 게이지가 맞는 실을 잘 찾아야 돼요. 저는 안 맞았어요. 그 단이 20, 예를 들어서 22 곱하기 32 뭐 요런 실이 원작 게이지고, 제 게이지는 22 곱하기 24 뭐 이랬던 것 같아요. 그러면 문제가 여기가 레글런이기 때문에 가오리 핏이 돼요. 그래서 제가 망했다 이러고 후다다닥 여기를 좀 2단에 한 번씩 늘려야 되는데, 나중에는 1단에 한 번씩 늘리는 걸 되게 조금 이제 해가지고 그나마 조금 줄여보겠다고 이렇게 이게 코스 단이 맞아서 제가 이 줄임이 괜찮을 줄 알았어요, 이제. 근데 이제 완성돼가는 모습을 보니까 이 팔통이 엄청 넓죠. 그래서 이게 본의 아니게 이렇게 볼록하게 됐는데, 이거를 하나를 뜨고 그런 문제가 있구나 라고 깨달아서 지금 남편 거를 뜨고 있어요. 크루넥 디자인으로 바꿨어요. 얘는 솜솜뜨개의 쉬폰 콘사로 했고, 얘는 실과사람이라는 가성비 있는 볼실을 파는 곳에서 이제 메리노 울 실로 했거든요.
이게 남편 거예요. 엄청 길죠? 애초에 이제 여기 길이를, 진동 길이를 너무 길지 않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한 단에 한 번씩 늘림으로 조금 더 먼저 이렇게 바꿔줬어요. 그게 이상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레글런 늘림이 2단에 한 번씩 늘리다가 1단에 한 번씩 늘리면 이렇게 완만해지거든요. 이렇게 되거든요. 곡선으로. 근데 뭐 어차피 레글런 늘림은 그런 걸 디자인으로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이렇게 넓어지다가 이렇게 가팔라지는 경우도 있고, 그 디자이너 옷이나 뭐 기성품 중에서. 이 팔통도 원래는 이제 아마 8번 줄임이었나 그럴 거예요. 이번에는 이 팔통 줄임을, 남자는 이런 이제 뽕을 넣을 수가 없잖아요. 계산을 해서 15번 줄임으로 이렇게 바꿨어요. 하여간 여러분, 저의 그 근황은 이렇습니다. 뜨개 근황.
오늘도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남편 것을 뜬 것을 한번 입어보고 있는데요. 정말 길죠? 네. 다음에는 또 어떤 내용으로 돌아올지 아직은 모르지만 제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감기 안 걸리게 간절기 조심하시고 혹시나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